돈 들어갔다 끌면 이제 검거하는 거야 어? 이거 엑스들 꾹넣도고 하는 거 같은데? 꾹 넣어 두고 하면 진짜 좀 빨라지는 느낌인데? 아닌가? 엑스 니아랑 같이 순찰이중중땡 위에 계셨는데? 예. 나. 아, 이러셨구나. 나 위로 파와 예? 야, <laughs> 예, 형님 예, 예. 그차선이하시나요 아, 그, 그, 아, 야, 야, 야. 야, 야. <laughs> 어왜 그러길래 멀리서 자꾸 엿슬 날려요 아막막 아, 막, 아니 연날리니까 어, 이분들 혹시 사고칠 것 같은데 뭔가 불안한데? 잠깐만 어, 이런 생각 ㅋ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 잠깐만 할아버지가 노래를 불러 주릴게아 그래요? 자 시작 아 오케이 인정. 오케이 경찰아 씨 힘내세요 다 <laughs> ㅋ 아, 있잖아요 경찰아 씨 오케이 인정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참 혼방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전 운전하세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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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<affiliated> 아 쌤들 아픈 척 그만하시고 하찮으세요. 예? 하찮하세요 괜찮아요? 아 이거 소방청이 먼저 와야겠는데. 아이 사람은 어떡하냐. 보고 싶다. 어집 가자 다시 나두니다 베이팅해야겠다. <웃음> 뭐야? 뭐야! <laughs> <reproduce> <insane. 우와! 웃음> <laughs> 강도 진압 3 2 1쇼예 아, 요, 아 요번 오셨구나 쇼크 오셨거든요 3 2 1쇼신편신편신편신편런데 아 이거 운식이어서 <laughs> 어, <죄송해요>. 예? <laughs> 안녕하세요 저희 물품 구매 때문에 잠깐 내어에그 보안국이 여기 오면 안나죠 광쪽으로 가야지 북선으로 <laughs> 뭐, 나아이이 <laughs> 어, 뭐 <laughs> 아예? 와 저거 사진은 진는거지저로아하저런걸시는 <laughs> 어? 저기 바로 앞에 그니까. 어, 바로 앞에? <laughs> <laughs> <그러네. 웃음> 파 <laughs> 앞에. 여기 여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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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아 그러네. <laughs> <laughs> 와. 목에 예?

와, 뭔가 기 이거 예커야 야, 바닥 속 가냐 지금? 지금 그불 긁은 예? 단속. 형 왜? 왜? <laughs> 주머니에. 주머니에. 야이 짭새야!